현재 미국에서 밈코인 열풍이 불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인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밈코인은 시바이누로 도지코인을 제치고 시바이누가 일 위가 될 것이다 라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커뮤니티 숫자로만 봤을 때 도지코인이 일 위, 그 다음 시바이누, 베이비도지 순서로 나열되어 있지만 시바이누가 도지코인의 뒤를 바싹 빠르게 쫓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가총액 순서로만 보더라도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엄청난 공방전을 치르고 있는데요. 원조 밈코인인 도지코인을 과연 우리 시바이누가 따라잡을 수 있을지 매우 흥미진진하고 기대가 되는 모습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도지코인과 시바이누가 붙는다면 저는 영원한 왕자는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곧 시바이누가 우리의 도지코인을 집어삼키며 밈코인 일 위 자리에 완벽하게 탈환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애초에 탄생 자체가 도지코인 살인자, 도지킬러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시바이누가 도지코인을 그 이기는 그날까지 저는 시바이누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바이누가 도지코인을 이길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춘삼입니다. 자, 우리의 도지코인과 시바이누가 한판 시원하게 붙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우리의 시바이누가 더 압도적으로 인기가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과연 우리 시바이누가 도지코인을 이길 수 있을지. 자, 일단은 첫 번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시바이누는 지금 이 인도 거래소에서 거래량 일 위에 달성하면서 인도인들에게 엄청난 인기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니, 미국인도 아니고 인도인이 시바이누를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굉장히 무지한 소리입니다. 왜? 인도는 지금 국가별 인구 순위에서 중국보다도 더 높은, 더 많은 인구수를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인도인들이 시바이누를 지지한다? 엄청난 힘이 되는 거거든요. 이 밈코인이라는 것 자체는 이러한 커뮤니티적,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더 많은 사람들이 지지하느냐가 정말 중요한 싸움입니다. 근데 전세계 인구수 일 위인 인도에서 거래량이 일 위가 나올 정도면 시바이누는 지금 심상치 않은 상황에 놓여 있는 거예요. 굉장히 좋은 상황인 거죠. 심지어 미국에서는 시바이누를 지속적으로 매집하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제가 봤어요. 엄청난 속도로 시바이누를 계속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시바이누는 미국에서 장난으로 그냥 디지털 쓰레기, 밈코인 이런 게 아니라 진심으로 시바이누를 존중하며 지금 이 시바이누를 응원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지금 시바이누가 밈코인 열풍이 불면서 일 위가 된 것이고요. 지금 이 베이비도지 그리고 시바이누 이 친구들은 고래들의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베이비도지 고래들 또한 시바이누에 지금 매집하는 모습 transaction으로 실시간으로 제가 확인을 해봤고요. 거기다 추가적으로 우리의 시바이누는 소각 시스템까지 완벽합니다. 이 소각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공급량을 줄이면서 간접적으로 우리 시바이누의 가치를 높이는 행위인데요. 대부분의 코인 생태계에서 무한 발행이나 정말 공급량이 말도 안 되는 그런 종목들이 많다 보니까 시바이누는 이런 측면에서는 좀 완벽하게 소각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 결국에는 이 시바이누가 가격 상승에 올라면은 새로운 유입자들이 와야 됩니다. 새로운 유입자들이 와야 우리는 시바이누 가격이 올라가면서 나보다 비싸게 사줄 투자자들이 생겨야 결국에는 수익 창출이 되는 건데, 생태계를 넓히면서 신규 유입자를 잘 활성화시킬 수 있을까? 맞습니다. 시바이누는 지금 생태계가 워낙 넓습니다. 시바리움 자체도 지금 티비엘 수치가 굉장히 높으며 transaction이 말도 안 되게 활성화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시바이누는 다양한 생태계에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왜냐? 더 큰 미래를 도모하기 위해서 생태계를 꾸려나가고 있는 거죠. 우리의 시바이누 코인은 확실한 목적이 있어요. 도지 킬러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 목적을 달성할 때까지 시바이누 재단에서는 더욱더 빠르게 그리고 확실하고 단단하게 움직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에 반한 미국인들과 인도인들은 이 시바이누에 투자하고 있는 셈이겠죠. 결국에는 시바이누 그들만 투자하는 게 아닙니다. 구글 클라우드에서도 시바이누를 결제 시스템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비자카드와 마스터카드와도 연결이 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습니다. 정말 메이저 중에 상메이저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실물거래에 사용하면서 시바이누의 위상은 더욱더 넓혀질 거고 생태계는 확실히 단단하게 넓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시바이누는 구찌, 포르쉐, 테슬라 그리고 전세계 이백이십만 개의 호텔 예약이 가능하며 실제 결제 수단으로서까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시바이누 아직도 잡코인인 것 같나요? 우리의 시바이누는 지금 이 위의 자리가 맞습니다. 저는 조만간 시바이누와 도지코인의 자리는 이렇게 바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그 과정 속에서 시바이누는 말도 안 되는 성장력을 보일 것이며 시바이누 홀더분들은 막대한 수익을 노릴 수 있다 생각합니다. 물론 저점에서 잘 잡아야 여러분들이 시바이누로 수익을 보겠지만 제발 고점에 물려계시지 마시고 저점일 때 잘 잡아서 시바이누 잘 끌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랑 이런저런 견해를 나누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소통방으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은 위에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이 시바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 소통방 입장 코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와셔서 혼자 끙끙 앓면서 정보도 없는데 이 시장에서 앓지 마시고요. 같이 이 시장에서 이런저런 정보 나누면서 고수들도 많이 있으니까 와서 정보 보고 눈팅만 하셔도 되니까 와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